뱃살, 허벅지살, 팔뚝살, 이놈의 살들, 대체 언제까지 말로만 다이어트를 외치실 건가요? 갑자기 무작정 굶다시피 적게 먹고 운동은 왕창 하다가 작심 삼 일 만에 끝나버리는 이런 식상한 식단법으로 대체 얼마나 더 많은 다이어트 패배와 무기력함을 느끼실 건가요? 다이어트도 전략적인 방법으로 공략해야만 성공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다이어트하고 유지하자의 다유입니다. 여러분, 더 이상 닭가슴살과 방울토마토만 먹는 고통스러운 다이어트 식단으로 고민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완벽한 다이어트 성공과 실패 없는 유지를 위해 각 분야의 세 명의 다이어트 코치가 모였습니다. 식단으로 이십 킬로그램 이상 감량한 다유 코치, 운동만으로 이십 킬로그램 이상 감량한 티나 코치, 체중 감량 후 십 년간 유지한 루시 코치까지 앞으로 세 명의 코치가 전문적으로 여러분의 다이어트의 모든 스텝을 도와드리겠습니다. 감량 전문인 다유 코치는 다이어트 감량의 원리와 개념을 분석하여 이십 킬로그램 이상 감량한 노하우와 구백 명 이상의 수강생분들의 감량을 성공적으로 도와드린 노하우로 각자에게 딱 맞는 감량법으로 리드해드릴 것입니다. 식단 전문인 루시 코치는 감량법에 특화된 식단법으로 건강하고 맛있는 다양한 레시피와 조리법을 제공할 것이며 체중 감량 후 십 년간 유지어터의 식단은 물론 완벽한 유지어터의 길로 리드해드릴 것입니다. 저희가 본격적으로 여름 대비 다이어트 코칭 서비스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일 기 체험단을 모집하려고 하는데요. 우선 저희 코칭 서비스는 차별화된 내용들로 구성된 아래의 카테고리들을 여러분께 제공할 계획입니다. 일. 핵심 온라인 강의 및 워크북. 이. 맞춤형 식단 방법 및 레시피. 삼. 차별화된 식단 일기 템플릿. 사. 그룹 카톡방 관리. 오. 그룹 줌 코칭 서비스. 이 모든 것이 제공됩니다. 참여할 수 있는 기본 조건은 일. 한 달 동안 건강하고 맛있게 요요 없이 오 킬로그램 감량을 원하시는 분. 이. 일시적인 감량이 아니라 지속 감량 가능한 식단, 유지어터 식단과 생활 습관까지 완벽하게 배워보고 싶은 분들입니다. 참여 조건. 요번엔 무료로 진행하는 만큼 아래 조건 사항에 동의 가능하신 분들의 참여를 기다리는데요. 일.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일 월요일부터 유월 육일 일요일까지 사 주 동안 다이어트 참여가 가능하신 분. 이. 온라인 강의를 듣고 미션 수행이 가능하신 분. 삼. 매일 식단일기 미션 수행이 가능하신 분. 사. 주 일 회 그룹 줌 미팅이 가능하신 분. 오. 홍보용 사진, 영상, 후기 참여가 가능하신 분.
위에 조건에 맞는 최대 여섯 분을 오늘 오월 일일 토요일부터 오월 칠일 금요일까지 일주일간 모집하려고 합니다. 강력한 동기부여를 가지고 참여 가능하신 분들, 자신이 이 프로그램에 꼭 참여해야 하는 이유와 사연을 보내주세요. 자세한 참여 방법은 댓글과 커뮤니티에 남겨두겠습니다. 앞으로 체험단 일 기를 시작으로 이 기 모집과 일 대일 코칭 서비스 관련 영상들도 올라올 예정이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